조배숙 의원은 지난 총선에서 사실상 호남몫 비례대표로 당선된 국민의힘 국회의원인데요. 하지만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에서 호남 정서와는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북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조 의원이 한 발 더 나아가 내란에 동조하는 발언을 일삼고 있다며 조 의원을 경찰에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첫 소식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지난해 12월 11일 열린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은 12.3 계엄이 내란죄냐는 부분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말하자 야당 의원들의 거센 항의가 이어졌습니다.
물론 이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하지만 과연 이것이 내란죄냐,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최근엔 기자들과 만나 헌법재판소를 없애야 하는 것 아닌가 싶다고 주장해 논란이 됐습니다. 급기야 판사 출신인 조 의원은 지난 6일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으로 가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을 부정하기까지 했습니다. 윤석열퇴진전북본부는 지난 13일 조배숙 의원을 내란 선동과 공무집행 방해, 범인 은닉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공수처의 체포영장을 부정하며 실제 관저 앞에 머물러 영장 집행을 막고자 하였습니다. 이는 내란을 옹호 선동하고 적법한 공무집행을 방해하며 더 나아가 범인 윤석열을 숨겨주는 데 동조하는 아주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퇴진본부는 또 조 의원 스스로 국회의원직을 내려놓아야 한다며 그렇지 않을 경우 국회의원 제명 청원운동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